눈치라는 게 약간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기도 해서 좀 그렇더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DJ 모모예요. 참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라 사람들하고 같이 있으면 더 많이 기빨리는 타입이라고 생각해왔는데 한편으로는 타인들에게 되게 눈치 없이 보이기도 하는 모순적인 타입. 혹시 그런 분들 계신가요? 오늘의 주절주절 라디오 모카 모놀로그에서는 눈치 없이 보일 수도 있는 이유에 대해서, 그리고 눈치 없는 척을 하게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에피소드에 영감을 준 한 유명 유튜버 분의 영상을 언급할게요. 이 영상은 우측 상단에 카드로 걸어두겠습니다. 이분이 평소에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통찰력 있는 영상들을 많이 만드시는데 특히 이 영상에서는 왜 당신만 입을 열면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원인을 애정결핍에서 비롯된 주의를 자기 중심에 두고 싶어하는 심리 때문이라고 짚어주셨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는 눈치를 누구보다도 많이 보지만 정작 타인들에게는 눈치 없어 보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생각을 해보았고요. 또한 눈치 없는 척하는 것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생각해본 점을 말해보려고 해요. 일단 과연 이 유튜버분의 말씀처럼 눈치 없는 것 같은 행동이 보여진 이유가 애정 결핍에서 비롯되는 것 같아요. 그냥 단순히 사랑을 별로 못 받고 자라서라기보다도 원래도 기질적으로 좀 예민하고 자기애나 자의식이 꽤 크고 상상력도 나름 풍부한 편이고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은 아이가 성장기를 거치면서 그 아이가 얼마든지 그 점들을 장점으로 발전시킬 수도 있었을 텐데 저마다 각자가 처했던 어떤 성장 환경의 이유로 인하여 그 부분이 무시받거나 억압받거나 비난받는 경험을 해왔던 경우에 성인이 되어서도 자꾸만 무의식 중에 자신이 결핍된 그 부분을 채워짐 받고 싶은 심리가 다양하게 표출되는데 그 대표적인 예가 언어를 통한 타인과의 상호작용 가운데 매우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 같다는 점입니다. 자신이 의도했건 안 했건 자꾸만 대화를 하게 되면 그 대화의 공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거예요. 공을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야 하는데 그 순간이 되면 그걸 챙기는 센스가 둔화되는 건지 계속 그 공을 가지고 이거 봐, 날 좀 봐 이러면서 이목을 끌려고 하고 타인의 이야기를 듣다가도 그걸 도로 자기화 시켜낸다거나 다른 사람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그 와중에 자기 딴에는 대화에 참여한다고 잘하고 싶은 마음에 엄청 긴장을 하면서 타인을 의식하게 되죠.
불안도는 점점 높아지고요. 굉장히 강박적으로 아, 지금 이 이야기들을 하고 있으니까 나도 빨리 그거랑 관련된 뭔가를 생각해내야 해. 말해야만 해. 자, 이쯤 되면 치고 들어가도 되겠지? 이렇게 하면서 자기 안에 숨겨뒀던 특정한 에피소드 같은 걸 꺼내는데 결정적으로 타인들이 듣고 싶어 하거나 그 흐름에 어울리는 것이 아닌 아이러니한 상황이 연출되는 거죠. 그럼 주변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런저런 배경 지식과 히스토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아, 얘는 왜 이렇게 눈치 없는 말만 하냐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자신은 사람들 사이에서 넌씨눈이자 갑분싸 같은 존재로 전락하게 되는 거예요. 만회해보고 싶은 마음에 두렵고 불안한 마음에 뭘 더 해보려고 할수록 이미 차갑게 돌아선 그들의 마음은 더욱더 돌아서게 되고 나는 더욱더 배척되고 고립되죠. 그래서 사랑받고 인정받고 주목받고 싶지만 결과적으로 자기 손으로 직접 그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생각에 깊은 우울의 수렁으로 빠져버리는 안타까운 악순환이 반복돼요. 가장 큰 문제는 타인을 의식하는 것 자체가 잘 보이고 싶다. 플러스 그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나에게 주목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관심을 갈구하는 심리가 베이스에 깔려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 원인이 바로 애정 결핍적인 것이다. 내가 원하는 대로 인정받으면서 지지받으면서 자라지 못했던 그 누적된 경험들에서 비롯된 부적응적 행동 패턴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나에게 계속 그림자처럼 따라붙으면서 악영향을 주는 것이다. 이걸 내가 인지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생각보다 교정하고 개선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죠. 또 눈치 없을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로는요. 이건 어찌 보면 당사자보다도 나에게 눈치 없다고 말하는 그 타인의 개인적 이슈 때문일 확률이 큰 이유인데요. 어쩌면 제가 앞서 쎄하게 멀어지는 관계에 대하여라는 영상에서나 열등감의 향기라는 영상에서 말했듯이 자신의 어떤 상처 입은 내적 자존심, 열등감 등에서 비롯되는 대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주지 않는 타인에게 자신이 진짜 원하는 그 기대하는 바를 직접 자기 입으로 피력하자니 자존심 상하고, 그러다 보니 타인이 알아서 캐치해서 해주길 바라는데 그대로 안 되니까 그 수틀린 마음에 넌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이런 식으로 계속 눈치를 주는 거죠. 눈치를 준다는 건 자기 나름대로 사인을 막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심해지면 자기 뜻대로 안 해주는 타인을 그게 마치 타인 잘못인 양 가스라이팅으로 번질 수도 있고, 상대방이 굉장히 좀 정서적으로 약하고 마일드한 사람이라면 이런 가스라이팅의 희생양이 충분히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눈치 없는 척 하는 거에 대한 생각을 말해볼게요. 눈치가 진짜 없는 거냐, 눈치 없는 척 하는 거냐, 뭐 이런 식의 말들이 있잖아요.
이 눈치 없는 척 하는 게요, 관계에서 리스크가 굉장히 커요. 일단 상대가 나한테 뭘 바라고 원하는지를 내가 캐치는 했는데 어떤 저마다의 이유로 거기에 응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안 해주는 상황이 생기는 걸 테고, 그러면서 그 상대는 나를 떠보는 거라고 굳게 믿고 있을 확률이 커요. 그런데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하나 놓치고 있는 게 있는데요. 그런 사람들 앞에서 눈치 없는 척, 즉 그들이 정말 원하는 게 뭔지 모르는 척 하잖아요. 심지어 그들이 막 비꼬잖아요. 그럴 때 그 비꼬는 것도 그대로 꼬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나도 상대가 원하는 대로 안 들어주는 상황이니 나도 그 사람한테 지금 엄청나게 마이너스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손해를 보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 모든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중요한 걸 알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그 사람의 인간성의 바닥을 볼, 막 주로 자기가 되게 점잖고 뭔가 난 사람이다라고 생각한 사람들이 이렇게 에헴 하는 체면치레로 대놓고 자기가 원하는 요구사항을 말을 못하는데 이미 벌써 여기에 다 나와 있죠. 자기도 자기 영혼은 알고 있는 거예요. 자기 행동이 거시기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받아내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막 딴에는 이리 꼬고 저리 꼬고 이렇게 찔러보고 저렇게 찔러보고 막 눈치 준다고 하면서 갖은 저열한 행동들을 하면서 이미 자신은 자신에 대해 아주 크나큰 인지 왜곡을 하고 있다는 걸 드러내는 게 되거든요. 마치 데이터 전송하듯이 보내주고 있는 거고, 그걸 받아보는 사람은 자신만의 데이터베이스에 그것들을 차곡차곡 정리하면서 그 사람의 본성을 한층 더 잘 들여다볼 접근 권한을 넘겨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치 없는 척 하는 건 관계에서 잃을 게 많긴 한데 또 유사시 그나름 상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본질적인 정보를 얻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모놀로그는 여기까지. 안녕.